안녕하세요, 음악팬 여러분. 2025년 2월 25일자 최신 음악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이 가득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블랙핑크 리사, K-팝 가수 최초 아카데미 시상식 축하 무대 예정. 블랙핑크 리사가 K-팝 가수로서는 처음으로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축하 무대를 오를 예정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 측은 현지 시각 2월 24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제97회 아카데미 시상식 공연자 명단을 발표했으며, 리사는 미국 래퍼 도자캣, 영국 싱어송라이터 레이와 함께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시상식은 다음 달 2일 열릴 예정입니다. 작년 하반기 해외에서 사랑받은 K-팝 곡은 지민 Who와 로제의 아파트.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는 2024년 하반기 해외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한국 음악 30곡을 선정한 글로벌 임팩트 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 2집 타이틀곡 Who와 블랙핑크 로제의 아파트가 각각 1위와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블랙핑크 제니의 만트라가 3위, 스트레이키즈의 Chk Chk Boom이 4위, 지민 Be Mine이 5위를 기록했습니다. KCON Japan 2025 2차 라인업 발표, 투어스, QWER 등 참여. CJ ENM은 오는 5월 9일부터 11일까지 일본 지바현 마쿠하리 메세에서 개최되는 KCON Japan 2025의 2차 아티스트 라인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라인업에는 투어스, QWER 등 다양한 아티스트가 포함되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팝 앞지른 K-푸드, 미국 내 콘텐츠량 26.7위로 1위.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정보원이 발표한 2024년 글로벌 한류 트렌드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과 영국 등에서 한국 음식 관련 콘텐츠가 K-팝을 앞서 한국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국 내 한국 음식 관련 콘텐츠 비중은 26.7%로 가장 높았으며 김치, 소주, 치킨 등이 주요 화제어로 떠올랐습니다. 원위 첫 월드투어 5 New Evolution 4 개최 및 정규 2집 발매 예고. 밴드 원위가 오는 3월 21일 베트남을 시작으로 첫 월드투어 5 New Evolution 4를 개최합니다. 이어 4월 6일부터 5월 9일까지 미국과 캐나다의 20개 도시에서 공연을 이어갈 예정이며 6월 14일과 15일에는 서울에서 앙코르 공연을 펼칩니다.
또한 3월 5일에는 두 번째 정규 앨범 We Dream Chaser를 발매할 예정으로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음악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